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전부 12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횡단보도 사고가 12대 중과실에 해당할까요? 안녕하세요. 더드림 법률사무소의 정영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횡단보도에서 녹색 신호에 건너던 중 적색 신호로 변경된 보행자에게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 소위 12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교통사고인지 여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에 형사상 처벌에 관한 일반적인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3조 제1항에 따르면 차의 운전자가 교통사고로 인하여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를 범하게 되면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동조 제2항에서는 업무상 과실, 중과실치상죄를 범한 운전자에 대하여는 피해자의 명시적인 의사에 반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법 제4조 제1항에 따르면 교통사고를 일으킨 차가 보험업법 등 관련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된 경우에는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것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일반적인 교통사고 발생 후 운전자 차량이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피해자와 가해자 간의 합의와 관계없이 형사적으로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설명드린 제3조 제2항의 단서조항에서는 12개의 중과실을 규정하고 있고, 이에 해당한다면 자동차 종합보험의 가입 여부나 피해자 합의와 관계없이 수사기관이 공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통사고가 12대 중과실에 해당한다면 사태가 더욱 커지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동법 제3조 제2항 6호에서 규정하는 것은 도로교통법 제27조 제1항에 따른 횡단보도에서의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여 운전한 경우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전부 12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횡단보도 사고가 12대 중과실에 해당할까요? A씨는 목적지에 가기 위하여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하였는데 마침 횡단보도의 신호등이 계속 점멸 중이었고 빠른 걸음으로 횡단보도를 지나가던 도중 적색 신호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B씨는 자동차 신호등이 녹색 신호로 변경되는 즉시 출발하여 횡단보도에 있던 A씨에게 교통사고를 내었고, 이에 A씨는 전치 8주의 상해를 입게 된 사안입니다. 과연 B씨는 12대 중과실에 해당하여 형사상 처벌을 받았을까요? 대법원은 당해 사안에 관하여 도로를 통행하는 보행자나 차마는 신호기 또는 안전표지가 표시하는 신호 또는 지시 등을 따라야 하는 것이고, 보행 등의 녹색 등화의 점멸 신호의 뜻은 보행자는 횡단을 시작하여서는 아니 되고 횡단하고 있는 보행자는 신속하게 횡단을 완료하거나 그 횡단을 중지하고 보도로 되돌아와야 한다는 것인 바, 피해자가 보행 신호등의 녹색 등화가 점멸되고 있는 상태에서 횡단보도를 횡단하기 시작하여 횡단을 완료하기 전에 보행 신호등이 적색 등화로 변경된 경우 차량 신호등의 녹색 등화에 따라서 직진하던 피고인의 운전 차량에 충격된 경우에 피해자는 신호기가 설치된 횡단보도에서 녹색 등화의 점멸 신호에 위반하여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었던 것이어서 횡단보도를 통행하는 중인 보행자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할 것이므로 피고인에게 운전자로서 사고 발생 방지에 관한 업무상 주의 의무 위반 과실이 있음은 변론으로 하고 도로교통법 제24조 제1항 소정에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한 잘못이 있다고는 할 수 없다고 하여 본죄로 처벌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결국 B씨는 민사상 업무상 주의 의무 위반으로 책임을 질 수 있으나 형사상 12대 중과실에는 해당하지 않으므로 만일 피해자와 합의나 자동차 종합보험이 가입되어 있다면 이를 이유로 처벌할 수 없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오늘은 횡단보도에서 건너던 중 적색 신호로 변경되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12대 중과실에 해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유사한 사례로 곤경에 처하신 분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더드림TV 하단에 있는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